조릿대의 다양한 쓰임과 효능. 사철 푸르러 겨울에 더 그 존재감이 드러나 눈길을 사로잡는 조릿대. 겨울 경관을 아름답고 싱싱하게 하는 조릿대는 약초로서의 효능 또한 뛰어나 우리 몸과 마음이 늘 생기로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까이에 있는 고마운 산약재이기도 하답니다. 조릿대는 열을 내리고 오줌을 잘 누게 하며 염증을 없애는 효능이 있다고 해요. 혈압, 혈당을 낮추고 독을 풀며 균을 억제해준다고 합니다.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효능이 있다고 해요. 단, 조릿대는 성질이 차가워 몸이 냉한 경우 유의해야 한다고 하네요. 큰 나무 아래서도 잘 자라는 강인한 생명력의 조릿대. 그 무궁무진한 쓰임새를 알아볼까요? 조릿대는 오래전부터 차나 약재로 이용되어 왔는데요. 잎을 잘게 썰어 그늘에 말린 후 끓는 물에 우려 차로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. 조릿대 잎을 넣어 밥을 하면 색깔도 푸르러지고 녹차향이 배인 듯 밥맛이 더 좋아져요. 또한 뛰어난 살균, 방부 효과가 있어 예부터 잎으로 떡이나 밥을 싸서 놔도 음식을 잘 상하지 않도록 했다고 해요. 옛날 명절 땐 채반 위에 조릿대 잎을 깔고 생선과 고기를 올려 전에 댄잎 향이 배도록 하여 이용했답니다. 김치 담글 때도 조릿대 잎 몇 장 첨가해 넣으면 김치 맛이 좋아지고 동치미의 경우 군내도 잡아주는 역할도 해줘요. 비누나 화장품 원료, 잎을 입욕제로 목욕할 때 넣으면 피부가 깨끗해진다고 하네요. 조릿대 잎을 잘게 잘라 말려 베개 속에 넣어 사용하면 댄잎 향이 머리를 맑게 해줘 좋답니다. 좀 더 넓은 시각에서는 대자연에서도 훌륭한 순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조릿대를 볼 수 있는데요. 실타래처럼 엉켜진 뿌리, 오밀조밀한 줄기는 폭우 시 흙의 유실을 막고 새들의 아늑한 보금자리, 작은 동물들의 은신처가 되어주지요. 또 말, 소, 사슴, 염소, 멧돼지 등의 훌륭한 먹이가 된답니다.